안녕하세요, 돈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자동차의 흠집이나 페인트 자국 등을 복원해주는 슈퍼 리카버리 제품입니다. 기존 제품보다 업그레이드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크기도 커지고 용량도 커졌지만 가격은 그대로라고 합니다. 타월이 무료로 증정이 되고요. 제품은 비닐백 포장이 되어 있는데 광택 효과와 발수 코팅, 산화물 제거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뒷면에는 제품의 효과와 어떻게 사용하는지 사용 방법이 그림으로 나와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사용 시 주의사항도 볼 수가 있고요. 제품을 개봉을 하면 시공 시 사용하는 장갑과 본 제품이 들어있습니다. 안에 내용물과 이 제품을 어떻게 사용하는지는 밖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질러서 스크래치 제거를 합니다. 신기하게도 흠집이 사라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대박이요.